낮에는 이십 도를 넘어서면서 여름이 빨리 올 거란 생각이 들 정도로 포근한 반면 최저기온은 영하권까지 떨어지면서 농작물 냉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산림청과 일선시군이 올해부터 나무를 심을 때 가급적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검증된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주로 심어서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원주 을 선거구는 도내에서 유일한 더불어민주당 현역 의원의 출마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한국당 후보에 따라 새로운 승부가 될지 아니면 세 번째 맞대결이 펼쳐질지 결정됩니다. 강원도와 도의회가 춘천 세계 불꽃대회 사업 예산을 두고 첨예하게 부딪혔습니다. 실효성이 없다며 도의회가 관련 예산 전액을 삭감하자 강원도는 의회에서 증액한 예산을 거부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최근 한낮에는 이십 도를 넘어서면서 여름이 빨리 올 거란 생각이 들 정도로 포근한데요. 반면 최저기온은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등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져서 농작물 냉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사월 중순 들녘에는 옥수수 심기가 한창. 모종을 하나씩 담아 일정한 간격으로 밭 이랑에 심습니다. 잎이 세 개가 자라면 노지에 심기 적당한 때. 하지만 농민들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합니다. 지난주 심은 모종들이 냉해 피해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이틀 전 영하 오 도에 가까운 추위에 서리까지 겹치면서 어린 옥수수 줄기와 잎이 모두 얼어버렸습니다. 최근 따뜻한 날씨에 새 잎이 자라고는 있지만 평소 수확량의 오십 퍼센트에 그칠까 걱정입니다.
월요일 날 기상예보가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질 거라고 예상됐었는데 영하 사 도, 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거기에 또 서리까지 심하게 와가지고 냉해 피해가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인근 삼만 제곱미터 밭에 심긴 옥수수들도 냉해 피해를 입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통 해마다 삼월부터 밭에 심는다는 감자도 사정은 마찬가지. 잎과 줄기가 검게 썩어 들어가 한때 얼어붙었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노지는 뭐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아마 그 감자 농가 농사 지시는 분들은 아마 요번에 거의 다, 다 얼었다고 봐야죠. 뭐 올라온 거는.
비교적 기후의 영향을 덜 받는 하우스 작물도 영하 속 추위에 생육이 더딥니다. 원주시가 집계한 사월 옥수수 냉해만 마흔다섯 가구 구 헥타르에 이릅니다. 사월 중순이면 웬만한 한파는 끝났다고 여기기 쉽지만 최근엔 이상기후로 오월까지 냉해에 긴장해야 한다고 농민들은 말합니다.
전문가들은 오월 초순까지 서리 등 냉해가 이어질 수 있다며 노지 재배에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뉴스 황구선입니다.
미세먼지 해결을 위해서 산림청과 각 지자체가 올해부터 나무를 심을 때 가급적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검증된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지 대부분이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산 속인 경우가 많아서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윤하은 기자입니다.
묘목 주머니를 찬 영림단원들이 경사지를 오가며 나무 심기에 분주합니다. 기존에 있던 키 큰 나무들 사이사이에 오 년생 어린 전나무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미세먼지 저감조림이 실시되고 있는 곳입니다. 아직은 어린이 나무들이 자라면서 숲의 빈 곳을 채우게 됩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올해 국유림 이십 헥타르에 오염물질 흡수 흡착 능력이 높은 전나무 만 칠천 그루를 심을 계획입니다. 강원도 각 시군도 올해 처음으로 삼백육십팔 헥타르에 낙엽송 등 미세먼지 저감용 나무를 심습니다.
미세먼지를 발생원으로부터 생활권으로 확산을 차단하고 흡수함으로써 좋은 공기를 공급하고 그리고 농도를 저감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산림의 신선한 공기가 도심으로 퍼지도록 한다는 취지지만 미세먼지 저감 효과는 기대만큼 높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무를 심는 곳이 산림청은 국유림과 임도 위주고 원주 등 각 시군은 기존의 벌목이 이뤄진 벌채지여서 도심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산림과학원에 따르면 미세먼지 차단 효과는 미세먼지 발생지 주변에 조성된 숲이 가장 높고 도시 외곽에 조성된 숲은 저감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집니다. 목재와 열매를 얻기 위한 경제림 위주에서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나무 심기가 시작된 것은 고무적이지만 보다 확실한 효과를 거두기 위해선 도심 공원이나 녹지를 충분히 확보하고 여기에 미세먼지 저감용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뉴스 윤하은입니다.
원주 을 선거구는 도내에서 유일하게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민주당은 현역 출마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한국당 후보에 따라서 새로운 승부가 될지 아니면 세 번째 맞대결이 펼쳐질지 주목됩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대역전극을 펼치며 당선에 성공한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국회의원, 도내 유일의 여당 의원으로 내년 총선에서도 당내 경쟁자가 없어 보입니다. 이에 맞설 상대는 누가 될까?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에는 김대현 현 원주을 당협위원장과 이강후 전 국회의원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대현 위원장은 최근 황교안 대표 특별보좌관에 임명되며 정치적 역량을 키우고 있고, 당을 떠났다 다시 돌아온 이강후 전 의원은 지역에서 입지를 다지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과 다른 군소정당의 경우는 아직 이렇다 할 후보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민주당과 한국당의 맞대결로 점쳐지는 가운데 송기헌 의원과 김대현 위원장의 새로운 한판 승부냐, 이강후 전 의원과의 세 번째 재대결이 성사되느냐도 관심사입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도 박빙의 승부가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어, 이번 내년 선거에도 마찬가지로 어, 상황이 전개될 것이다라고 보고요. 필승할 수 있는 전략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원주 을 선거구는 일곱 개 동지역과 네 개 면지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는 당시 새누리당이 아홉 곳에서 우위를 보였지만 민주당은 인구가 몰려있는 단구동과 반곡 관설동에서 압도적인 득표를 보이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분구 이후 양당은 각각 한 번씩 승리하며 승부의 균형을 맞춘 상황. 대선에서 시작돼 지방선거까지 강타한 푸른 물결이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또 치열한 경선과 보수층 결집으로 야당이 반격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가 다가오는 총선에서 주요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MBC뉴스 조성식입니다.
강원도와 도의회가 춘천 세계 불꽃대회 사업 예산을 두고 첨예하게 부딪혔습니다. 실효성이 없다며 도의회가 관련 예산 전액을 삭감하자 강원도는 의회에서 증액한 예산을 거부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입니다.
강원도의회가 도의회에 제출한 사천오백구십칠억 원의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을 심사한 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쟁점은 춘천 세계 불꽃대회 예산 십억 원. 강원도는 상임위원회에서 전액 삭감한 예산을 다시 살리기 위해 의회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사업 효과를 의심하는 의원들을 설득하는 데 실패했고 불꽃대회 예산은 전액 삭감됐습니다.
좀 너무 급하게 하는 거 아닌가, 좀 사업의 실효성을 좀 못 느껴서 이번에 우리가 지난번 당초에서도 좀, 좀 음, 부결이 됐던 건데 다시 또 추경에 올라와서 이번에 역시 또 우리 의원님들이 같은 뜻으로 해서 이번에도 삭감을 시켰습니다.
또 도의회 예결위는 일부 상임위에서 자기 지역구를 위해 신설한 사업 예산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사회문화위원회에서 일부 도의원들이 이른바 쪽지 예산으로 세운 지역구 예산을 여지없이 잘라내며 의회의 선명성을 지켰습니다. 도의회 예결위는 이를 포함해 스물한 개 사업 사십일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여기에는 크루즈 체험단 이억 원, 평창 숲속 힐링뮤직 페스티벌 이억 원, 강원에프씨 활성화 십억 원 등이 들어갔습니다.
이번 추경의 역점 사업이라고 내민 예산들이 무참히 잘려나가자 강원도는 의회에서 증액한 예산을 거부하며 반발했습니다. 결국 열 시간에 달하는 마라톤 회의 끝에 강원도 예산심사 사상 증액 사업이 한 건도 반영되지 않는 초유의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앞으로 강원도와 도의회 간 첨예한 대립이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지사님이나 어차피 그 의장이, 의장님이나 두 분이 그 다시 뭐 좀 약간 냉기를 가지고 있다가 또 지사님도 뭐 풀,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춘천 세계 불꽃대회 사업으로 촉발된 강원도 집행부와 도의회의 갈등이 사업의 목적이나 효과에 대한 건전한 토론과 협상이 아니라 감정 대결로 비화되고 있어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MBC NEWS 강화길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쯤 영월군 영월읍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화재는 임야 이천 제곱미터가량과 잡목 등을 태우고 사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등산객이 벌인 담뱃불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강원본부가 졸음운전 예방을 위해 이산화탄소 경보 장치를 전국 최초로 도입합니다. 버스, 화물차 운수업체와 업무 협약을 맺고 이달부터 이산화탄소 농도에 따라 경보음이 울려 차량 환기를 유도하는 경보장치 백칠십팔 대를 무상으로 대여합니다. 이후 설문조사를 진행해 반응이 좋을 경우 추가로 도입해 졸음운전 위험이 높은 영업용 대형 차량에 우선적으로 보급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제일 차 하나금융그룹 국공립 어린이집 지원 사업에 원주 기업도시가 선정됐습니다. 원주시에 따르면 이번 사업 선정으로 기업도시 내 천오백여 제곱미터 부지에 연면적 구백구십 제곱미터 규모로 국비와 지방비, 하나금융지원금 등 삼십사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가칭 지정 하나 어린이집 신축 사업이 추진됩니다. 하나금융그룹에서 건립 후에 무상 이전하는 방식으로 오는 시월에 착공할 예정이며 내년 십이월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원주 엠비씨가 마련한 어린이 인형극 토끼와 자라가 오늘 횡성을 시작으로 평창, 영월, 원주를 차례로 돌며 펼쳐집니다. 전래동화 별주부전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각색해서 선보이는 이번 공연은 동요와 이야기가 어우러진 뮤지컬 그림자극으로 볼거리와 교훈이 담겼습니다. 평창은 내일, 영월은 모레 문화예술회관에서 하루 두 차례씩 공연이 열리며 원주는 치악체육관에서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이틀 동안 총 사 회의 공연이 열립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도서관이 원주시 치매극복 선도 도서관으로 지정돼 시민들에게 개방됩니다. 공단은 지역 주민들의 접근성이 높고 최신 치매 관련 도서 백 권이 구성돼 있어 최근 원주시가 지정하는 치매 극복 도서관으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